밑에 위야.
I'm hoping it's gonna be a nice weekend. I'm hitting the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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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식아!
Me strength.
오, 야, 야, 3 떨었다. 3 떨었다. You under arrest.
I'll blow your head off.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5 경찰 모드 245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Units respond code 3. We have a Grand Theft Auto.
뉴욕, 뭐지 아까? 뉴욕 아담 뭐 어쩌고저쩌고. 아마 글쎄요, 뉴욕은 N인가? 아담은 A고? 모르겠. 그러면 N을 November로 할 건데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갑시다. 저는 경찰이 아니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탈 차량은요, 닷지 회사에서 나온 차저가 되겠습니다. 예, 이 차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신형 차저는 현대 그랜저랑 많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차저 먼저입니다. 차저 먼저 그렇게 만들고 현대에서 그랜저를 그렇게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 자, 이게 2012년 모델이에요. LAPD, 로스 앤젤러스 Police Department. 이 로스 산토스가 로스 앤젤러스를 보고 만들었습니다. 근데 아마 이름 때문에 로스 산토스라는 것 같아요. 자, LED 테스트. 마치 광선검, 막 애들 장난감 광선검에서 나는 소리 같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래요. 저는 어렸을 때 그랬습니다. 자, 갑시다. 자, 오늘은 베스푸치 동네를 한번 순찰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불이죠? 아따, 그래픽 멋있네. 오, 롤스로이스. 저게 롤스로이스를 보고 만든 거죠? 예. 480. 지도가 또 이상하네요. 예. 왼쪽 밑에가 좀 이상했습니다. 예. 다시 일시정지했다가 돌아가면 돼요. 저 빨간불은 좌회전, 아, 빨간불이다. 저 초록불은 좌회전 초록불입니다. 가자. 얼. 멋있는데, 오, yes. 오늘따라 그래픽이 좀 달라 보이지 왜? 당첨. 저 오토바이 헬멧 안 썼어요.
자, 땡겨. 썼나? 잠깐만요. 뭔가? 미안해요. 아, 1번 못한 줄 알았어. 아우, 요새 헬멧 아주 스타일리시하게 나오네. 아, 잠깐만 있어봐. 아, 헬멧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잠깐만, 저게 헬멧이라고? 잠깐만요. 이런 헬멧이 있나? 원래 이게 턱까지 오지 않아요? 아닌가? 저런 거는 대부분 다 이렇게 자전거 타거나 인라인스케이트 탈 때 쓰는 헬멧인 걸 알고 있는데, 오토바이 헬멧은 따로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턱 밑에까지 오는 거 뭐야 이거? 아, 그래요? 아니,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그냥 모자인 줄 알았어. 옆에는 롤스로이스. 아따, 아, 그래픽, 아따, 예, 아, 그래요. Yes. 자, 이거 뭐야, 신고 안 들어오지? 아, 안 켰구나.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자, 근무합니다. 자, 신고를 주세요. 그리고 왼쪽에는 딩카 체스트가 있습니다. 딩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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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카. 아, 그래요? 자자자자자자자. 왜 이렇게 붙어 얘들이? 뭐야, 왜 차 세 대 같아? 아, 하나는 지붕 있구나. 어? 저 타코 차량 신호위반인가? 아, 좀 교통에 집중할게요. 아, 이상한 막 노래 생각하고 막 한다고. 예. 예, 앞에 오토바이 계속 저를 신경 쓰고 있죠? 뭐 때문이죠? 찔리는 게 있나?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spatch, can you do a plate check for me? 아, 뭐야, 지금 저래.
Suspect's license plate 69 Edward Lincoln
잠깐만. 아까 뭘 나왔지? 오너 뭐? 아, 이거 아니고 owner license expire. 그래서 뒤에 경찰이 계속 쳐다보고 눈치 보고 있는 거구나.
053, a traffic violation. Proceed with caution.
자, 땡기지요. 아, 이건 처음부터 땡길걸. 그래요. 한번 자세한 조사를.
Hello.
Hello.
Kifflom.
제이크. 뭐야, 다찌가 아니가 핫지? 예, 아까 본 거죠? 예, 69 EEL 03, 아, 053.
Backup required in Rockford Hills.
뭐야, 나. 아, 맞다. 이거 키 겹치지, 이거. 다음부터는 키패드 안 쓰, 아, numpad 안 쓰고 그냥 여기 위에 있는 숫자를 쓸게요.
Hello there.
Hello there. 자, expire license. 뭐 250달러 얼마 안 하네? 예, 운전 면허증을 예, 나중에 새로 갱신하세요. 안 그러면은
Hey there.
반갑습니다. 예, 또 잡히면은 예, 가만 안 둡니다. 뭐야? 아니, 붙지마. 그래. 어우, 야, 어우, 징그러. 감사합니다.
Enough of this!
Enough for this. 잘했죠? 아, 이거 색깔 너무 안 좋다. 이거 잠깐만요. 이거 시간이 지나면 좀 될 거예요. 잠깐만요. 뭐야? Hot Pursuit of a Car? 뭔 차인데?
Really try.
어느 차야? What?
Fucking immigrants!
내렸어? Come here! 뭐야, 두 명이야? What? 뭐야? Hey! Come here!
Hands up in the air, now!
You under arrest. 아, 내가 차를 땡겼구나, 실수로. 당신을 도전 혐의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하는 모든 말 또는 증언은 예, 나중에 법정에 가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Attention, this is dispatch. No further units required.
약간 미란다 법칙 이상이겠지만 뭐 알아들었겠죠? 됐죠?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Rockford Hills.
앉아 계시고. Stolen vehicle? 아니, 왜 이렇게 신호가 갑자기 들어와?
Roger.
됐어! 오! 야야야, 야 뭔데? 자, 땡기시오. 아니, 거기 사람인데 그 가면 어떡해? 뭐 땡겨? 어, 뭐야?
Attention all units. We have a criminal resisting arrest in Rockford Hills.
아니, 어디가? 아, 뭐야, 여기서? 어, 소리요? 형님 말하는 인성이? 경찰들 왜 이렇게 인성이 안 좋지? 어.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아, 극혐.
Assistance needed in Burton. Units respond code 3.
오!
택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실패. 아, 미안해요. Get out of the car!
Slime ball.
됐어.
Hands up, cream pie, right now!
저.
Hey, dumbass. Yeah, you.
됐어. 맞춤 버릴 거예요.
You're a real piece of work.
안 버렸어? 아, 됐다, 됐다. 줬어요. 오케이. 사이렌 끄고. 아, 이거 차 잘 안 밀리네. 뭐긴 뭐야? 당신 얼굴, 아, 그래요?
We have possible terrorist activity
Move it for crying out loud.
뭐야, terrorist attack on train station?
Pillbox Hill, code 99.
네, 전화 건너뛸게요.
All units respond.
저랑은 SWAT, 잠깐만. 저기 있다고? 당첨! 그러면 SWAT 특집 한 번 더 해야 되겠군요. <laughs> Yes. 아, 여기, 아, 이 callout이 있었구나. 이게 callout 이름 뭐였더라? 아, cheap callout. 가격이 싼 callout? 그래요. Cluster charge deploy. 잠깐만요. 아, 그럼 이렇게 합시다. 제가 이때까지 그 SWAT 특집 이런 거를 조금 꺼려 했던 게 그 유튜브 정책이 바뀌어가지고 뭐 이렇게 학살하는 거죠, 일종의 테러리스트. 아까 이거 경찰 모드, SWAT 모드도. 그래서 제가 안 하고 있다가 그 최근에 그 SWAT 특집 올랐을 때는 검증을 받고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러면은 SWAT 특집을 뭐 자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하루 되겠구나. 그래서 LAPD SWAT 특집을 한번 언젠가 한번 좀 준비해 볼게요. 이거 이킨가? 아, 오케이. 뭐해? 아, 아프지? 일어나! 자식이. 네, LAPD SWAT 특집은 보다 지금으로부터 한 2주 뒤? 최소 2주, 최대 4주 사이에 한번 해볼게요. 아, 어때?
Apologize, dumbass.
여기. 아니, 써!
2층 침대? 아, 두 명 있을 수 있구나. 그래요. 그 카링TV에서 스카니아 트럭 제일 높은 거 리뷰하셨을 때 2층 뭐야 저 저래? 예, 2층에 올라가서 예 감성 리뷰라고 해야 되나? 예, 하셨죠? 근데 뭐야? 뭐야? 아저씨!
I'm out of rounds!
시끄럽죠? Clear? 오케이, clear. 아우 씨, 뭐야 이거? 갑자기 기사는 뭐 둘 다 청소인가? 대단하네. 자, 시신을 처리하는 동안, 처리할 때, 제가 바로 견인차 부르겠습니다. 됐나? 네, 차 안에 시신이 있으면은 이거 견인하는 게 안 돼요. 예, 됐어. 뭐야, 이 형님 왜 이래? 다 됐죠? 오케이, 갑시다. 형님 왜 저래? 어우! 형님 왜 저래?
We have a vicious animal on the loose in Tongva Hills.
뭐야? Dangerous Animal?
Respond code 3.
톰바힐? 아, 통바힐. 통을 봐. 뭐를? Hill을 뭐 할까? High heel? 아, 뭐 이상한데? 이거 약간 한국의 옛날 응급처설 같지 않아요? 아, 진짜 이거 사이렌 소리 적응 안 된다. 바꿀까요, 이거 사이렌? 다시 옛날 걸로? 아니면은 다른 버전 LAPD? 나와! 아, 좀! 왜 이렇게 멀어? 어디야? What? 야, 이씨, 저 어떻게 가, 저걸? 아, 가까운 줄 갔더니. 그래요. 이거 cancel. 됐다 뭐네요. 가까운 줄 알았더니. 아, 그래요.
참. 아, 이거 스마트한 callout들은 그냥 거리가 멀면은 신고 안 들어오는데 이거는 그냥 들어오네요. 이거 아, 우지밖에 안 되구나. 어떻게 하다.
We have a robbery in Vespucci Beach.
오, ATM. 아, 그래. 제가 이 신고를 하려고, 이 신고, 그러니까 이 신고를 받으려고 그 cheap callout을 넣었는데 SWAT 신고 들어오네요.
Units responding to.
어디로 가야 돼? 아, 왜 이렇게 멀어? 직진. 아, 해변가구나. 뭐야, 저기 ATM이 있어? 자동 ATM을 한국말 뭐라죠? 자동 오씨, 아우. 자동 입출금 기계? 맞나? 나와. 저 얌청 좀 봐라. 오! 여기 근처죠? 아, 저기구나. 이거 뭐야? 맞다, 여기 ATM 있지? 여기 있다. 혹시 해서 총 꺼낼게요. 어, 튄다. 뭐야? 어, 차야? Hey, get out of the car! 아, 이런 치. 어, 저거 계획된 거네. 딱 차를 준비해놨네. Back up!
Roger that. We're on our way.
잡아!
Assistance needed in Vespucci Beach. Dispatch calling unit Lincoln 8 5.
아, 어, 아.
Roger.
아우, 아, 밀려. 나, 아. 어디가? 어우, 씨. Nice. 잡았다.
I'll blow your head off. I need covering fire! Screw you all!
근데 ATM에서 어떻게 멈춘 거지?
Let's take him down!
스마트하네.
You're dead! Look at this douchebag.
야, 오늘 차저 웬일이지? 약간 핸들링이 좋은데?
We are code 4.
기분 탓인가?
Hi.
오오. 아, 나 오케이 됐다.
Sure.
Yes. 어쩐다. 이거 원래 제가 다른 차라면요 이렇게 핸들링이 막 꺾으면은 막 갑자기 확 돌거든요. 근데 이번 차는 좀 다른, 뭔가 약간 다른 핸들링이. 후륜구동에서 그런가?
Thanks so much.
예, 원래 차저가 사륜구동 옵션이 있는데 예, 제가 저 차는 후륜구동 해놨어요. 아, 금 말이 되네. 이거 턴할 때 좀 잘 꺾이네. 전륜구동, 아 전륜구동이래. 사륜구동을 하면은 앞 타이어까지 굴러가니까 이게 턴할 때 약간 좀 이상한데, 아 물론 안정성이 있는데 그래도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아 이거 느낌을 이거 설명할 수 없어. 이거 이렇게 돌 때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이걸 무슨 테스트라더라? 무슨 테스트를 하던데. 그러니까 이거 할 때 후륜구동이 잘 돼요 이게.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가끔씩 하다가 미끄러지면은 이렇게 할 수 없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사륜구동은 이런 걸 막아주죠. 자, 계속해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차를 엄호해 줄까? 직장에 자, 땡기시오. 뭐야 이게? 어우, 제 앞으로 그냥 느낌 이상하다. 원래 이거 경찰이 이런 차를 호위해줘야 되는데 제가 <laughs> 땡겼어 지금 이 차를.
Roger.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의 상태가? 근데 이런 차는 총도 쏠 수 없는데. 반갑습니다 경비원.
Hello there.
Hello there.
Kifflom.
프로페셔널 말이지. 예, 프로페셔널하게 해야 됩니다. 키안 도민고. 아이고, 아 그래. 오랜만에 이거 써볼게요. Vehicle Database. Stock 8. 아 맞아, 저 차 이름 Stock 8이야. 그 what?
오너가 다, 그러니까 차주가 다르네. 그래, 2, 3이잖아. 아, 오. 아, 저는 순간적으로 차는 뭐 물론 회사 차량이니까 이름은 다른 거 됐겠지라고 해서 이해를 하는데, 운전자 프로필을 보니까 면허증이 취소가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군요. 모든 것이 설명이 다 됩니다. 아, 이거 꺼. 아니,
Dispatch calling unit Henry 7-1.
됐다. 그러면은 운전을 더 이상 못하죠. 도망간 거 아니겠지? 아, 됐다, 됐다. 그래.
Hello.
Hello. 잠깐만, 이게 보자. License suspended. 아, 여기다. Driving on suspended license. 그러면은 운전도 못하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 이거 운전 못해 실제로 이거. 자, 그러면 제가 차를 가져갈게요. 일단 티켓을 끊고, 야, 나중에 문제 있으면 법정 가서 하면 되니까.
Dispatch, suspect located. Moving to engage.
자, 내리세요. 자, 경찰 부르고. Suspend license면은 취소가 된 거니까 다시 따니까 무면허랑 마찬가지인데. You under arrest.
Hands up in the air, now! That shit was fucked up last night, right?
근데 이 법이 아닐 수 있어요. 제가 알기에는 진짜 취소된 면허증을 가지고 운전하면 그 불법인 거라고 있어요. 그래서 체포를 해가지고 뭐 경찰서 가서 뭐 하는 거라고 있는데.
We have a 417 Adam in Del Perro.
뭐야?
Units respond code 3. Backup required for a suspect placed under arrest in Del Perro.
이거 사람 불러야겠다. 야, 빨리 빨리 빨리
I'm 10-8.
Roger.
빨리 와. 어디가?
Hello.
어, sorry. 자, 들어가세요.
Fucker.
그래요. 자, 빨리 빨리 빨리.
Come on now. Can't believe it.
밑에 위야.
I'm hoping it's gonna be a nice weekend. I'm hitting the beach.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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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식아!
Me strength.
오, 야, 야, 3 떨었다. 3 떨었다. You under arrest.
I'll blow your head off.
아우, 씨, 와우, 씨. 아, 어떻게 이거? 아유, 아유, 아유. 즉사야? 일로 와.
We are code 4.
이 무식한 자식이? 야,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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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 오! 아우! 괜찮습니까? Code 3, code 3.
All units, we have medical aid requested in Del Perro.
일단 차 끌고 가는데.
아직 있죠? 오케이. 뭐 차 밀리네? 됐어.
Get over there, stat!
아, 제발 살아.
Man, this is ugly.
Please. 제발. Please. 아, 근데 칼 찔리고 낙사되면은, 아, 그니까 추락하면은, 아,
Attention, this is dispatch.
DOA.
Death on arrival, DOA. 아, 그냥 확 스탑불라 그냥.
Look at this douchebag.
아유, 진짜 저거 씨. 아유, 진짜 저, 아유. 아, 짱나네요. 왔나? 코로나? 아, 늦게 오네요. 코로나가 다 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아, 잠깐만. 그렇다면 이거 넘어가자. 오는가 안 오는가? 빨리 와! 온다. 지금 좌회전했습니다. 됐어. 오! 아니, 뭐야, 왜 이래. 됐죠? 오케이. 갑시다. 어도! 나이프, 아, 원인은 칼이구나. 낙사도 있겠지만, 추락. 아유, 이런 사람들은, 아유, 내가, 아유, 진짜. 싸더그를 그냥, 아, 그래요? <laughs> 여기까지. Hey man, what's up, man? 뭐, 결론적으로는 물론 사람 한 명을 잃었지만, 범인은 바로 잡아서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한 2주 뒤쯤에 제가 LAPD 스와트 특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아까 받은 그 친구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 기차래. 그 역에서 일어나는 그 무슨 테러리스트 사건. 근데 예전에 그게 스와트 콜아웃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개발이 중지가 되면서 다른 데서 이렇게 만들었나? 그래요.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주에는 아마 Sheriff 특집 하면서 탐정 특집이라 해야 되나? 예, 그거를 하죠 했어요. 예, 탐정 스크립트 또는 콜아웃이 나왔습니다. 물론 제가 그런 건 잘 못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슈팅! 예, 니목을.
여기 있다. 무장강도 어디야? 어디야? What? 뭐야 이거? 어! 아, 왜 테이저냐?